안녕하세요. 읍내누나입니다. 리니지 클래식 대박 아이템을 노려라. 몬스터 공략법. 추억의 리니지, 우리가 사랑했던 몬스터 1화. 리니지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몬스터 오우거입니다. 오우거는 난이도에 비해 대박 아이템을 드랍했죠. 오우거 추적 스킨도 나올 만큼 리니지 최고의 인기 몬스터입니다. 오우거만의 철컥철컥하는 타격 소리가 득템의 기대감을 더해줬죠. 오우거가 드랍하는 주요 아이템은 오우거의 벨트, 오우거의 피, 추후 오우거의 눈물로 바뀌었죠. 그리고 무기마법 주문서, 마법의 투구, 힘, 미늘갑옷 등 드랍 아이템 리스트만 봐도 왜 유저들이 오우거를 찾아다녔는지 실감이 납니다. 오우거의 벨트, 초지무게 플러스 1000이라는 어마어마한 능력치로 던전 깊숙한 곳에서 장시간 사냥하시던 유저들에게 인기가 많았던 아이템입니다. 오우거의 피, 파워글러브 제작의 메인 재료로서 힘 플러스 2라는 매력적인 능력치를 자랑하던 장갑이었습니다. 하지만 기본 방어력이 0이라는 수치 때문에 서민 유저들은 강철 장갑을 많이 착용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비싼 만큼 파워글러브는 강한 기사님들의 힘 구간을 맞추는 필수템이었습니다. 오우거를 사냥하는 장면 잠시 보고 갈게요. 이렇듯 그리 어렵지 않는 공략 난이도로 대박템을 노릴 수 있는 오우거. 이 몬스터는 어디에 서식하는지 알아볼까요? 오우거 출몰 지역은 글루딘 마을, 켄트성 마을, 오크족 마을 주변 외에 용의 계곡까지 출몰하는 곳은 생각외로 여러 곳입니다. 혹시 이외에도 출몰 지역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이번에도 리니지 클래식을 오픈하면 가장 인기 있는 몬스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오우거 세로 공격은 1인 타격, 오우거 가로 공격은 범위 타격입니다. 강아지를 키우신 유저분들은 조심하세요. 강아지 다 죽어요. 여기까지 추억의 리니지, 우리가 사랑했던 몬스터 오우거 편이었습니다. 읍내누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빠잉!